유산전하 큰 그림 그리자고요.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도망간입니다. 자, 보면요. 자, 살펴봅시다. 어, 카카오에 대한 부분. 자, 월봉에 대한 부분 하락선에서 어, 다시 한번 좀 들어 올려주는 음, 이런 어떤 모습이 예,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어, 카카오에 대한 부분 어, 분위기가 좋아졌죠. 보면 어, 좋습니다. 그래서 자, 그놈의 규제 리스크로 정말 어떤 지긋지긋한 규제 리스크 정말 날려버리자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어, 최근에 뭐 규제 리스크에 대한 부분이 어, 좀 달라질래요 모습 음, 이렇게 에, 되는 아, 이렇게 되고 어, 결국에는 에, 결국에는 어, 큰 그림 그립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규제 리스크 뭐 세상에 쉬운 게 없죠, 형들아. 주식도 이게 보면 이게 후라이드 반 양념 반은 오십 대 오십이지만 이게 힘들어 보면 멘탈 갈리고 음, 그러니까 스트레스 안 받을 정도로 주린이 분들은 좀 작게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음. 자, 규제 리스크에 대한 부분. 그래서 어, 결국에는 정치권의 빅테크 규제 움직임이 어, 우리의 어떤 좋은 기업을 어, 쏘싸게 했었어. 어, 이런 어떤 부분이 있는데, 에, 다시 한번 좋아지는 모습, 이제는 좋아질 거의 모습, 어, 다시 보여줄 수 있다. 뭐 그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정부가 어, 빅테크 규제가 양사의 실적에 유의미한 타격을 주지 못할 것. 음, 아무리 뭐 규제한다고 해도 뭐, 어, 이제 다 주가에 선반영됐고, 근데 중요한 건 그 규제로 해서 어, 너무 좀 과도한 음, 그렇게 주가가 빠진, 그러면 일단 금방 올라오지 뭐 보면. 자, 이렇게 해서 어, 결국에는 어, 중국을 포함한 전반적인 빅테크 규제 우려로 주가가 하락했지만 어, 네이버에 대한 부분도 또 올라오고 카카오도 올라오죠. 그래서 어, 오늘 이십일일 국정감사가 끝나고 삼, 사분기 긍정적인 발표에 이어서 연기됐던 카카오페이 기업 공개 결과에 따라 음, 규제 우려는 어, 이렇게 희석될 것이라는 음, 그런 어떤 점을 이렇게 자 얘기해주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음, 좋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월봉에 대한 부분에서 어, 카카오에 대한 부분 어, 다시 한번 좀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요 부분이 됩니다, 형들아. 자, 보면요. 어, 매일 에, 배우세요. 특히 에, 다른 사람의 에, 사람들의 에, 경험에서요. 아, 그게 더 어, 저렴합니다. 음, 이런 부분은 아, 그 보글 인덱스 펀드, 우리가 뭐 인덱스 펀드 펀드 전체 지수에 투자하는 그런 거 얘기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 인덱스 펀드에서 매일매일 다른 사람의 경험, 어, 우리 뭐 주식쟁이로 살아갔던 사람들 많죠. 그 살아갔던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항상 여유자금 마스크, 장기 투자 마스크죠. 보면 어, 여유롭게 이렇게 여유롭게 좋은 기업을 모아가는 어, 그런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한다. 뭐 이런 점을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음. 자, 그런 어떤 점이 되겠고, 어, 좋은 기업을 여유자금 마스크, 장기 투자 마스크를 끼면 걱정이 없어요. 그러면서 저쪽 종목 잘 나가는 종목 보면서 질투하지 마. 질투는 패망의 지름길인 거. 뭐 멍거 형이 얘기한 거 아니에요. 보면 어, 멍거 형 나이 많이 먹었는데 지금 <laughs> 멍거 형이 지금 구십육 세, 구십칠 세입니다. 보면 음, 대단하죠. 자, 질투는 미친 짓이다. 백 퍼센트 파멸을 부른다. 일찌감치 질투에서 벗어나려면 인생이 훨씬 더 좋아진다. 야, 이 짤리 멍거 형 정말 어떤 동네 주민들이 그 오래 살면 손가락질 한다는데 손가락질 당하는지 모르겠네. 보면 어. <laughs> 짤리 멍거에 구십육 세인가요 지금? 자, 보면요. 어, 구십칠 세야, 구십칠 세. 와, 정말 어떤 대단한 멍거형입니다. 보면. 음. 이, 이 보면 이 주식쟁이들은 오래 살아. <laughs> 왜 그러냐면 그 복리 효과를 맛보기 위해서 좀 오래 살려고 노력을 하죠. 음, 그리고 내가 좀 장기적으로 투자해서 좀 좋은 결과를 이렇게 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뭐 그런 어떤 부분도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어, 결국에는 우리가 다른 사람, 음, 항상 다른 사람의 어떤 경험에 어떤 밑바탕을 두고 어, 좋은 기업에 항상 어, 모아가는 음, 그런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주가 하락하면 낙담하잖아. 보면 우리의 인생에도 낙담하는 경우 어디 있을까요? 보면 어, 갑자기 대기업에 떨어졌어. 낙담을 했어. 하지만 기회지. 왜? 더 좋은 데 들어가면 되잖아. 더 좋은 데 들어가면 되잖아. 보면. 어, 그런 것처럼 주가에 있어서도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낙담하지 않고 다시 카카오 올라오니까 보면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아, 보면 뭐 그렇게 해서 뭐 전반적으로 시장이, 예, 시장이 외국인 기관들이 받쳐주고, 어, 개인들이 뭐 살짝 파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이 되겠고, 어, 금일 앞으로 막 치고 나가다가 또 조금 그러네요. 보면 어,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이다가 조금 잠시 쉬어가는, 음, 요, 요런 어떤 모습을 보이는데 뭐 다시 좋아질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감량은 또 어, 충분히 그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어떤 생각이 듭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아, 다시 좋아질 모습, 이전은 좋아질 수 있어요 모습 어, 보여줄 수 있는, 아, 다시 지수가 이렇게 예, 좀 반등했으면 좋겠네요. 보면. 음, 자, 보면 아, 요런 어떤 부분, 어, 월봉에 대한 부분과 어, 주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서 아, 바로 육십 주선에서, 육십 주선에서, 음, 하단선에서, 아, 다시 한번 좀 들어 올려주는, 거래량 터져주면서, 아, 들어 올려주는 이런 어떤 모습은, 어, 굉장히 좀 잘, 아, 보여줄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감은 충분히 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어, 이천구백일 점 오일 포인트. 야, 이천구백 선 안 깼습니다. 그래서 바닥을 찍고, 어, 다시 한번 터닝 해주는, 아, 이런 어떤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자, 보면요, 어, 결국에는 월봉에서 하단선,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어, 이런 어떤 이십 주선에서 하단선에서, 어, 이십 주선의 하단선에서, 어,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예, 바짝 들어오는, 어, 요런 어떤 모습, 어, 이전과 다른 모습입니다, 형들아. 음, 카카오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니까 뭐, 뭐 고민 고민하지 마, 오케이, 뭐 요렇게 말씀드리면서, 아, 정말 우리가 항상 안 아픈 게 중요합니다, 형들아. 아, 우리의 삶들이 항상 행복할 이유로 가득한데 그 외적인 일로 불행하고 이런 거 많은 것 같아. 음, 저 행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보면, 어, 결국에는, 어, 다시 한번, 자, 일별 상황에 대한 부-, 기관들이 이렇게, 에, 기관들이 유거래제 이렇게 들어와 주는, 아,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보면요, 주봉에 대한 하단선을 다시 한번 올려주는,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어, 역시나 형들아, 이 주가라는 게 두려움과 비관의 벽을 어, 타고, 어, 주가라는 게, 어, 두려움과 비관의 벽을 타고, 어, 오르는, 아, 그런 어떤 시장이 될 것이다. 그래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주가의 슈팅이, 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어, 굉장히 좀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측면이 많이 될 것이다. 뭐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월봉과, 아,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일봉에서 아, 다시 한번 좋아지는 그런 어떤 모습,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결국에는, 어, 어, 바닥을 찍었고요. 어, 다시 한번 좀 올라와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주식할 때 어려운 상황이 있어. 근데 그런 어떤 어려운 상황은 오히려 더 기회가 되는, 어, 여기서도 어려운 상황이 있었죠. 그리고 하단선에서도 이런 어떤 부분 반등. 그래서 야, 보면 저는 근데 암만 생각해도 <laughs> 아, 비트코인이 너무 신기한 것 같아, 보면. 음.
비트코인에 대한 부분. 오우, 야. 테슬라 비트코인 평가 차이 이 분기 순이익과 비슷하다. 오. 자, 일론 머스크가 이끈 미국 자동차 업체 테슬라가 비트코인 가격 반등에 분기 순이익 규모가 평가 차익을 올리면, 야, 참 대단하죠, 뭐. 자, 그렇게 해서 어, 저점에서 어, 다시 한번, 근데 뭐 모르는 걸 꼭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음, 난 근데 비트코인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음. 자, 아무튼 어, 그런 어떤 과도한 하락선에서, 어, 과도한 하락선에서 아, 우리 카카오가 강한 어떤 반등에 대한 모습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음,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 쭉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고맙습니다.